타로 봐주는 이모, 오늘은 관계운에 대해서 한번 카드를 읽어볼까 해요. 친구관계, 학교 생활이나 아니면 동창관계에서 내 친구관계 우정운이 하반기에는 어떻게 갈지, 내가 자주 만나는 친구 아니면 생각하고 있는 친구에 대해서 생각을 하시고 이 친구하고 나하고 올 하반기에는 어떻게 서로의 관계가 될지, 서로는 어떻게 생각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타로를 볼 건데, 마음에 드는 색깔을 생각하시고 하나씩 골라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시간은 잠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초록색을 선택하신 분은, 자, 그 친구 마음은 일단은 지금 상태에서 상당히 긍정적인 에너지가 많다. 그럼 나 또한 잘 맞는다. 일단 궁합이 잘 맞아요. 친구 사이에도 궁합이 있어야 되는데 나는 흙에 해당이 되고 그 친구는 나무에 해당이 된다. 내가 받쳐주고 그 친구가 나에 의해서 잘 성장할 수 있다라는 거는 서로 생하는 기운이다 라고 되어요. 그럼 우리가 쉽게 말하면 길과 흉이 있으면 길이야. 일단 길인 거고. 자, 보겠습니다. 하반기에 카드는 나는 그 친구하고 합의 들어서 잘 가는 반면에 그 친구는 공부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거나 아니면 이런 부분이 있는데, 그래도 두 사람 사이에 같이 공부를 할 수 있으면 좋겠다. 아니면 같이 어떤 일을 도모하면 이 친구의 스트레스나 고민거리를 좀 잡아줄 수 있고, 나는 그러면서 그 친구하고 힘을 합쳐서 갈 수 있겠다라는 게 들어오고요. 그러면서 나는 이 친구가 좀 잘 돼 스트레스를 나한테 부려도 나는 잘 참는데, 잘 참고 좀 지나면 나아지겠지 하고 받아주는 거야. 이 친구는 자기가 지금 가야 될 길이 너무 많아. 그래서 자꾸 흘러가려고 그래. 자, 이러다 보니 내가 해야 될 역할은, 내가 이 친구와의 역할은, 자, 지켜봐줘라. 지켜봐줘라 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면서 이 친구는 내 눈치를 보면서 자기 스트레스를 부리는 거야. 괜히 짜증을 내는 거야. 응, 이렇게 들어와요. 그래서 두 분 관계에 봤을 때 하반기에는 약간 둘이서 가는 길이 이 어느 길로 가는 게 정답일지 모르겠다라고 하는 부분이 들어올 수 있대요. 자, 어느 길로 가야 이 두 사람의 사이에서 서로 받쳐줄 수 있는 부분들이 쉽게 갈 수 있는지는 고민거리가 생겼어. 그래서 미로라는 카드가 나오기는 했지만 이 카드를 보면서 느끼는 거는 조금 참아주고 이쪽에서는 조금 내가 눈치 보는 부분에 대해서 마냥 그래도 된다고 생각하면 안 되는 거지. 하지만 이 카드 녹색을 뽑으신 분들은 친구는 항상 밝은 에너지를 갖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최종 카드 하나 볼게요. <laughs> 이거는 내가 판단을 잘해야 돼. 감성하고 이성하고 사이에서 판단을 잘해야 돼. 그래서 친구하고의 관계에 있어갖고 제가 왜 그러는지 모르겠어 할 때도 내 이성적인 생각을 끌어올려서 봐주려고 하는 관계가 필요하겠다라고 들어오네요. 그래서 하반기에 조금 공부하거나 아니면 같이 하는 일에 있어서 힘은 들어도 한쪽에서 답답하면서도 참아준다라고 나오니까 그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두 사람 관계운 약간 미로 속으로 들어가기는 해도 전반적인 색깔 카드에서는 서로가 생하는 기운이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한 거는 별 문제 없을 것 같다라고 보여지네요. 자, 다음 빨간색을 선택하신 분들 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빨간색을 선택하신 분들은 그 친구가 상당히 열정적이다. 하지만 흥분도 잘한다. 내가 보고자 하는 그 친구의 성향이 열정적이고 그 다음에 기분이 좋을 때는 막 좋고 막 이렇게 들어오는 것 같아요. 그럼 나는 차분해 좀. 바다의 옥색빛 바다 같은 느낌? 난 조금 더 그 친구보다는 차분한 성격이다 라고 들어오는데요. 네, 그랬을 때 보니까 오호, 나는 이 친구하고 만나면 잘 싸워. 잘 싸워. 그리고 마음이 아파. 왜? 이 친구가 갑자기 뜬금없이 뭔가를 하나 봐. 근데 이 친구는 자기는 그게 지금 상황에서 현실적으로 맞는 얘기래. 그렇게 들어와요. 맞는 얘기다라고 들어오고 완벽주의자야. 흥분은 잘하는데 완벽주의자다라고 되어 있고 나는 그런 부분에 있어갖고 마음의 상처를 입는 거고 나한테 말을 좀 가려서 해줬으면 좋겠는데 상대방은 나한테 말을 너무 직선적으로 해. 그리고 너무 나도 다 알아. 아는데 그거를 콕 집어서 얘기를 해. 그런 관계의 운인데 이거는 자, 그랬을 때 나는 성숙한 자세로 그 사람을 대해줘라 라고 되어 있어요. 이 사람이 그렇게 말하는 거는 나랑 똑같다라고 보기 때문에 그렇대. 그러면 이 사람이 나한테 해주는 말 그 자체도 어떻게 보면 나하고 너하고 똑같아. 그래서 내가 너한테 얘기를 하는 부분에 있어서 그냥 우리는 하나니까 똑같으니까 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그런 부분에 있어 갖고 나는 내가 좀 더 성숙하게 받아들일 수 있어야 되겠다라고 들어오네요. 그런데 이러한 부분들이 오래가면 스트레스를 받잖아. 오래가면 스트레스를 받으니까 정리를 좀 우아하게 할 필요가 있다. 그러니까 야 이거 싫어 이거 싫어 이게 아니라 좀 돌려서 예쁘게 말해서 그래도 이왕이면 이렇게 말하지 말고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 라고 얘기를 해주는 그런 모습들이 필요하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방향을 서로 제시해 줬으면 좋겠다라고 들어와요. 방향을 제시해 준다라고 하면 자, 그 친구가 고민할 거야. 나의 모습을 어떤 모습으로 가져가야 될지 고민한다고 들어와요. 고민 안 하는 게 아니라 아, 이 친구가 내가 말하는 것 때문에 아, 상처를 입는구나. 그러면 내가 다른 모습으로 다른 얼굴로 얘기를 해줘야겠다라고 생각을 한대요. 그렇게 됐을 때 과연 둘 사이는 어떻게 될까요? 자, 감정이 조금 더 승화되고 서로가 감정적인 부분이 서로 생각해주는 부분이 좋아지겠다라고 들어오네요. 그래서 하반기에는 이 친구한테 너가 이렇게 너무 직선적으로 말하는 게 나는 힘들어 라고 얘기를 해주면 그 부분에 대해서 그 친구가 잘 받아들여서 다른 모습으로 우리 지금 빨간색을 뽑으신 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줄 것 같아요. 대해준다 그러지? 그렇게 되면 감정이 좋아지겠다라고 들어오네요. 그래서 지금 빨간색을 선택하신 분은 친구분한테 마음의 상처를 받은 말이 있거나 그런 행동들이 있으면 약간 돌려서 이래도 이런 부분들은 이렇게 말해주면 좋겠어 라고 얘기를 해주시면 관계가 좋아질 거로 보입니다. 자, 밤색을 선택하신 분들, 우리가 일명 똥색이라고 얘기하는 이 부분을 뽑으신 분들은 이 친구는 나랑 성향이 상당히 비슷한 부분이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도 상당히 진국 같은 친구야. 근데 좀 표현력이 적을 수 있어. 근데 나 또한 마찬가지야. 나 또한 이 친구한테 표현을 많이 한다거나 그러지는 않아. 그래서 둘 다 비슷하게 들어온다라고 되어 있어요. 자, 그러면서 자, 나는 어떤 생각이냐.
지금 상황이 맞으면 난 늘 움직여. 빨리 움직여. 그런 성향인 거고 이 친구는 안 움직여. 이거 큰일 났네. 왜? 한 사람은 가자 그러고 한 사람은 안 간다 그러고 이런 부분들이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조금 움직임에 더딤이 들어오겠다. 뭔가 시작하고 같이 해야 되고 쉽게 말하면 우리 조조 영화 볼래? 아니 이따가 12시 넘어서 보자. 이런 식인 거야. 아니면 저녁 거 보자. 이런 식인 거지. 그래서 나는 움직이고 싶은데 이 친구는 안 움직인대. 그러면 나는 여유롭게 빨리 처리하고 여유롭게 가고 싶은데 이 친구는 어떤 느낌이냐면 그냥 안 해도 그만, 나는 그래도 안 해도 행복해. 그냥 있어도 좋아. 모든 게 다 만족해. 이런 거야. 두 분 다 성격이 느긋하고 여유로운데 한 분은 그래도 빨리 해놓고 가자. 그게 고동색을 선택하신 분은 나는 빨리 하자 해서 시작. 이런 선택이고 이거는 안 하고 안 해도 상관없고 지금이 좋아. 이런 선택인 거야. 그래서 두 분의 성향으로 보게 되면 <laughs> 어쨌든 두 분 다 에너지는 긍정적인데 에 반해서 움직임에 있어서는 서로 시간차가 있다. 시간차가 있다가 나온다. 그러다 보니까 나는 어떻게 느껴? 답답하게 느껴. 아이고 죽겠네. 빨리 가서 가야 되는데 라고 느낄 수 있고, 그러면서 빨리빨리 움직이자라고 하는데 이 친구는 말을 안 들어. 그래서 내가 대적하기에는 기다려줘야 된다는 거예요. 자, 참아주는 마음으로 기다려줘야 이 친구하고는 일을 도모할 수 있어. 그래도 성향적으로는 비슷하면서 내가 가지고 있는 현실적인 보는 것도 같음에도 불구하고 움직임에 있어서는 서로 시간차가 있을 수 있다. 그 부분에 대한 이해와 배려가 필요하다라고 들어오네요. 지금 고동색을 선택하신, 이 똥색을 선택하신 분은 그분이 생각하시는 분이 행동이 느리거나 너무 여유롭거나 아니면 내가 이분을 감당할 수 없을 수 있겠다라고 되어 있는 거야. 그렇지만 내가 기다려주고 마음을 주면 괜찮은 거예요. 자, 이거 보세요. 카드가. 그래서 늘 보면은 버텨야 돼, 내가. 내가 참아야 돼. 끝까지 가야 돼. 가자, 가자, 가자. 세 번 말할 거 여섯 번 말하고 여섯 번 말할 거 아홉 번 말해야 돼. 그럼 그때 사람 응 가자 이럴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두 사람 사이에서는 한쪽 사람이 자 내가 이거를 뽑으신 분이 나는 빠른 성격에 가고 싶은 거는 여유를 좀 가져야 되고 상대방은 느린 성격이라 그러면은 그분은 조금 빠르게 움직여줘야 되고 해서 시간에 대한 부분을 같은 일을 하면서도 불구하고 시간에 대한 부분들을 조금 맞춰가는 게 바람직하겠다. 또 하나, 돈이 들어도 우리 이 고동색을 뽑으신 부분은 해야 돼. 돈이 들어도 좀 하다 그런데 상대방은 돈이 많이 들어가는 걸 안 할라 그래. 왜? 내가 갖고 있는 게 풍요로우니까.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도 좀 맞춰가야 관계운이 좋아질 것 같아요. 그래서 맨날 불안정하고 불확실하고 뭔가 이게 맞나 싶은 생각이 드면서도 같이 갈 수 있다라고 나오는 카드니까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연두색을 선택하신 우리 분들은 상대방 마음이 여려. 일단 여려. 상대방이. 내가 여린 것이 아니라 상대방이 여려. 말 잘 가려서 해야 돼. 아니면 마음의 상처를 입겠다라고 들어와요. 자, 보게 되면 여리여리해서 나뭇잎이 막 자랄 때, 새싹이 자랄 때 그 느낌인 거야. 나는 어때? 변덕이 좀 있을 수 있어. 이렇게 이것도 좋고 저것도 좋고 이 친구한테 너무 많은 색깔을 갖다 입히려 그러면 둘 관계가 힘들어질 수도 있는 거야. 왜? 나는 너무 많은 걸 하고 싶으니까. 근데 이 친구는 아직 너무 많은 거를 소화하기에는 여린 구석이 있다. 겁도 좀 있다. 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나는 행동해야 돼. 뭔가 마음 먹으면 행동해야 되고 그것이 좋아. 그래서 행동력이 참 들어와. 그런 반면에 우리 연두색 친구는 그 상대방은 아, 이게 행동하는 거는 같이 행동하는데 현실적으로 맞나? 결과가 되나? 라는 생각을 많이 할 수 있대요. 여기는 7개 중에 한 가지를 하기 위해서 7가지 행동을 벌인다 그러면 이 친구는 생각한 다음에 한 가지를 하는 거야. 반대야. 반대. 그래서 보게 되면 나는 나오는 게 보세요. 용기 있다 그러잖아. 그러니까 도전하는 거야. 막 도전하는 법안에 있는데 이 친구는 뭐가 있냐면 그렇게 막 도전하는 게 자기는 스트레스인 거야. 스트레스. 아, 정해놓고 해야지. 이거 했다 저거 했다 그렇게 하면 안 되지. 결과가 되는 걸 보고 해야지. 이런 느낌이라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들어온다라고 되어 있고 갈수록 관계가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이 친구와 관계가 오래가면 오래갈수록 서로 많이 알면 알수록 불안감이 온대. 왜? 서로 좀 다르거든. 한 사람은 정해져서 뭔지 결과를 딱 보고 움직이는 사람인 반면에 한 사람은 추진해서 거기서 뭔가를 표현하려고 하는 도전의식이 강한 사람이니까 이게 관계가 약간 불합리하다라고 들어오는 거야. 불안정하다라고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늘 어떤 생각을 하고 있냐면 아, 나는 늘 뭔가를 시도하려고 하는 데 있어. 그럼 우리 관계원에서도 어떻게? 뭔가 두 사람이 맞춰가려고 출발선에서 다시 시작해야 되는 느낌인 거야. 출발선에서 다시 시작. 그렇게 해서 한쪽이 균형을 맞춰서 가려 그러면 한쪽이 너무 많은 거를 요구하면 안 돼. 특히 우리 이 녹색을 뽑으신 분께서는 이 사람은 결과를 보고 나서 차근차근 움직이는데 내가 막 밀어붙이면 이 친구는 스트레스 받겠구나. 하지만 나는 도전하는 게 좋아. 그래도 이거에 대한 균형을 맞춰줘야 관계가 제대로 가지 않을까 싶어요. 그렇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 감정이 변한대. 옮겨가. 딴 데로 가. 그러면 다른 친구랑 더 친해질 수 있는 거야. 자, 이 카드는 한 장 더 볼게요. 옮겨가는데 그러면 내가 균형을 잘 맞출 수 있을까요? 라고 했더니 아니, 나는 고집을 피운대. 그러니까 내가 쉽게 변할 수가 없는 거야. 나는 도전하고 싶은 게 많아지는 거야. 그래서 도전하고 하는 내 고집이 세지기 때문에 아마도 지금 생각을 하고 보신 그 분과의 우정에 있어서는 다른 친구가 더 들어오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그게 언제쯤 들어올지 한 3개월, 3개월, 2개월, 3개월 정도 안에 그 새로운 친구분이 등장할 것 같아요. 그래서 감정이 흘러가는 게 보인다라고 들어오네요. 자, 다음은 그레이색을 뽑으신 분. 그분 마음을 잘 모르겠대. 그분 마음을 잘 모르겠다 라고 들어와. 근데 내 마음은 늘 열정적이야. 나한테 뭔가 표현을 해줬으면 좋겠어. 근데 그쪽은 표현을 잘 안 할 수 있어. 친구 간에도 왜 리액션이 있거나 표현을 해주거나 이랬으면 좋겠는데 그게 잘 안 될 수 있다라는 카드가 하나 떠. 자, 그랬을 때 나는 정말 자유로운 영혼이야. 표현하는 것도 자유롭고 홀가분하게 어쨌든 나는 훌훌. 그리고 나한테 칭찬을 조금 해주면 난 너무 바보스럽게 다 좋아. 다 좋은데 우리의 그 친구분 뽑으신 그분은 늘 이렇게 얘기할까? 저렇게 얘기할까? 고민하다가 얘기를 안 해버려. 그러니까 늘 생각만 하고 고민만 하는 분이야. 그래서 뭔가를 결정을 내려줘야 되는데 그러질 않는데. 그러다 보니까 나는 훌훌 답답해. 어디를 가야 돼. 막 이럴 수 있는 거예요. 두 분 성향이 한 사람은 늘 이럴까 저럴까 고민을 하고 한 사람은 그런 거 필요 없어. 자유로운 영혼이야. 그냥 내가 원하는 대로 가고자 한대. 이 그레이색을 뽑으신 분은.
자, 그래서 가는 대로 맡기는 거야. 그냥 나는 흘러가는 대로 가고 싶어. 이것도 하고 싶고 저것도 하고 싶고 이런 게 있는 거야. 자연 친화적이신 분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런 반면에 우리 상대의 그 친구분은 늘 답답하면서 늘 바깥 세상을 갈구를 해. 그러면서 자기가 그런 부분에 대해서 그래도 이 친구분이 우리 이 그레이를 선택하신 분에 대한 이해력이 좋아요. 왜냐하면 저렇게 하는 거에 대해서 늘 고민을 하지만 이해를 해준다고 나오네. 이해를 해준다라고 되어 있고, 여기는 그래 내가 이런 행동을 해도 이 친구는 받아줘. 내가 이런 행동을 해도 이 친구는 받아줘. 이런 느낌인 거야. 하지만 이 분은 늘 고민하는 거야. 왜 저렇게 행동을 할까? 왜 저렇게 할까? 라는 고민을 늘 달고 살아. 하지만 이해를 해주려고 노력을 한다라고 되어 있어요. 지금 그레이를 선택하신 분은 그분과의 관계가 오래된 분 같아요. 오래된 분 같고 알게 모르게 서로가 좋아하는 거 싫어하는 거에 대한 정리가 잘 되어 있으신 것 같아요. 근데 이제부터는 그러지 말래. 이제부터는 그러지 말래. 어떻게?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막 하면 안 돼. 왜? 저 친구가 이제 왜 저럴까, 왜 저럴까에 대한 그 부분하고 이해하는 부분하고에 대해서 더 안 해줄라나 봐. 그래서 본인이 힘들어질 수도 있는 거야. 이렇게 되면. 자, 속을 모르는 그 친구가 이제는 그렇게 안 할 수 있다라는 카드가 들어와 있어. 너무 오랫동안 봐왔는데 그렇게 하지 마. 그럴 수 있대요. 그러면 두 분 관계가 어떻게 될까? 변화가 들어오겠다. 이렇게 들어오네. 자, 상대방이 나한테 이렇게 그렇게 하지 마 라고 얘기를 했을 때 새로운 변화가 들어오겠다라고 되어 있는데 그 변화가 뭐냐면 좋아. 본인이 바뀌는 거야. 우리 그레이를 선택하신 분이 막 자유롭게 했던 것들을 조금 정리를 더 해줄라나 봐. 얘기를 더 하고 관계 개선을 위해서 노력을 한다라는 카드가 나왔어요. 그래서 변화가 나쁜 쪽으로 가는 게 아니라 지금같이 했던 것들을 살짝 덜 하게 되면 관계는 좋은 쪽으로 들어온다라고 되어 있어서 이 그레이를 선택하신 분은 하반기에 이분하고의 관계운이 처음에는 뭔가 내가 조금 내 멋대로 하던 것을 덜 한다면, 아주 안 할 수는 없으니까 덜 한다면 이 친구분과의 관계운이 좋아질 거다라고 나오는 선 카드가 떴어요. 어쨌든 여기까지 5가지 우정 친구와의 관계에서 어떻게 될지를 살펴봤습니다. 타로 봐주는 이모였어요.